하지만 집안 형편은 그리 넉넉하지 않았고 할머니는 어린 소녀를 키우려 힘든 고생을 자처하셨어요. 그런 할머니의 고생을 어릴 적부터 봐왔던 저는 얼른 어른이 되어 할머니를 도와드리고 싶었고 일찍 철이 들었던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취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20살 나이에 일찍이 직장인이 된 저는 한 회사에서 무려 10년 동안 직장 생활을 했고 그리고 바로 그 직장에서 제 남편까지 만나게 되었습니다. 남편 역시 저처럼 고졸 출신 직원으로 다른 회사를 다니다 저희 회사로 이직을 해왔거든요. 그리고 저희는 같은 회사에서 사내 연애를 하며 결혼까지 약속하게 되었죠. 보통의 연인들처럼 큰 걱정 없이 평범한 연애를 해왔던 저희들은 결혼을 약속하면서도 큰 걱정이 없었어요. 제가 할머니 손에서 자랐던 것처럼 남편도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홀어머니 손에 자랐었고 그렇게 서로 비슷한 가정환경에 경제적인 형편에 학벌이나 벌이까지 다 엇비슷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남다를 것 없는 저희가 서로 상처를 보듬어주고 모자란 점을 이해해주며 잘 살아갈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머니를 모시고 양가 상견례를 한자리에서 시어머니가 생각지도 못하게 뜬금없는 것으로 문제를 삼으시는 겁니다. 근데 은희 너는 왜 대학을 안 갔니? 요즘 세상에 개나 소나 대학 가던데 너는 대체 왜 대학을 안 갔나 궁금해서. 예? 아, 그때는 그냥 대학 졸업장이 꼭 필요한지도 모르겠고 저희 할머니가 저를 키우시느라 고생이 많으셔서요. 그래서 저는 빨리 취직해서 일찍 자리 잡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대학 포기하고 취업을 했었죠. 그러니? 근데 아무리 할머니 밑에서 어렵게 자랐다고 해도 가려면 어떻게든 방법이 있었을 텐데. 공부만 잘했더라면 장학금도 받을 수 있고 말이야. 너 학교 다닐 때 공부 안 했구나? 엄마, 갑자기 그런 얘기를 왜 해? 나도 대학 못 나왔잖아. 너랑 얘랑 같으니? 아유, 자식은 엄마 머리 닮는다 그러던데. 은희 네가 대학을 못 나와서 그게 마음에 걸리는구나. 너무 어이없게도 시어머니께서 제가 고졸이라는 게 마음에 안 드신지 상견례 자리 내내 제 학벌을 가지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학창시절에 공부를 못했냐느니 머리가 나빠서 그러냐느니 심지어 나중에 자식이 절 닮으면 어쩌냐며 아직 생기지도 않은 제 자식 성적까지 걱정을 하시는 거죠.
그나마 남편이 말려서 그만두셨지만 저는 시어머니가 대체 왜 그러시는지 이해를 할 수 없었습니다. 남편이 대학을 나왔으면 몰라도 저나 남편이나 똑같은 고졸인데 말이에요. 왜 당신 아들은 괜찮고 저는 안 되는 건지 시어머니의 편견이 어이가 없었죠. 그래도 어쨌거나 꼬투리는 잡으셨을지언정 저희 결혼을 반대하신 건 아니셨기에 저희들은 무사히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후로도 시어머니는 매번 저를 볼 때마다 학벌 이야기를 못해서 안달이셨어요. 요즘 세상에 고졸 며느리를 볼 줄 몰랐다느니 자기보다 못한 여자도 대학 나온 며느리를 들였다던데 자기는 며느리 복이 없다느니, 심지어 제가 뭐 하나 작은 실수를 해도 제가 못 배운 고졸이라 그렇다며 혀를 차셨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고졸인 게 그렇게 싫으신지 매번 빼놓지 않고 그놈의 고졸 타령을 귀에 딱지가 않도록 하셨었죠. 그런데 정작 그러는 시어머니께서는 고등학교 문턱도 밟지 못한 분이셨어요. 중학교만 겨우 나와서 일찍이 일을 하고 고생을 많이 하셨다는데 어쩌면 그래서 제가 고졸인 게 그렇게 싫으셨던 모양입니다. 어머니 스스로 학벌 콤플렉스가 있어서 엄한 화풀이를 저한테 하시는 거죠. 그러면 아들을 대학을 보내시지 그러나 싶었는데 정작 남편은 돈이 있었어도 대학을 못 갔다더라고요. 누굴 닮았는지 어려서부터 공부 쪽에는 워낙 재능이 없으니 제대로 된 대학은 합격을 할 수가 없었고 그렇다고 지방대를 가자니 남편이 원하지 않았던 거죠. 그런데 저는 머리가 나빠서 대학을 못 간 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도 시어머니 눈에는 당신 아들은 괜찮고 저는 바보 천치 모질이로 보이셨는지 늘 저만 그렇게 구박을 하셨어요. 그래도 남편을 봐서 시어머니를 어떻게든 참고 살아보려고 했었는데 결혼한 지 몇 년 만에 이번에는 남편놈이 제 뒤통수를 쳐버리더라고요. 저랑 같은 회사 다니는 남편이 언젠가부터 자꾸 제가 모르는 일정을 만들고 이상한 행동을 하길래 뒤를 몰래 쫓아가 봤더니 이 인간이 글쎄 바람을 피고 있었던 겁니다. 설마 하니 제 남편이 바람필 놈이 아니라 단단히 믿고 있던 저는 큰 배신감을 지울 수가 없었죠. 그런데 이놈이 심지어는 그 상간녀랑 아예 따로 살림까지 차렸더라고요. 그것도 알리바이를 만들려고 했는지 시댁 바로 근처에다가 말이에요. 그동안 저는 시모 얼굴 보기 싫어서 남편 혼자 시댁을 보냈었는데 일주일에 몇 번씩 시댁에 간다고 나갔던 남편이 알고 보니 그 여자랑 있었던 거였어요.
그리고 그때마다 시어머니가 저한테 전화하셔서 남편 밥 먹이고 보내겠다, 남편 시댁에서 재우고 출근시키겠다고 하며 남편 대신 알리바이를 만들어주셨죠. 그런데 알고 봤더니 시어머니는 이미 남편의 외도를 알고 계셨고 심지어 그 살림집을 들락거리고 있으셨더라고요. 당신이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어떻게 나 몰래 다른 여자랑 살림을 차려? 이럴 거면 차라리 이혼을 하고 만나지 그랬어. 내가 그렇게 우스웠어? 미안해, 여보. 나도 언젠가 말하려고 했어. 근데 타이밍을 못 잡았을 뿐이야. 지금 그걸 변명이라고 하는 거야? 바람을 펴놓고 살림을 차려놓고 타이밍 봐서 나한테 말하려고 그랬다고? 너 진짜 미친놈인 거니? 당장 그 여자랑 헤어지고 그 살림집도 정리해. 다시는 안 만나겠다고 약속하면 나도 한 번은 넘어가 줄 테니까. 내 뒤통수 치고 그런 짓 했다는 건 끔찍하지만 그래도 내가 선택해서 한 결혼인데 어떻게 하겠니? 그러니까 당신 이러고 다니는 거 내 책임도 있다고 생각할 테니까 이제라도 정신 차리고 다 정리하라는 말이야. 그렇게는 못해. 정말 미안해, 은희야. 뭐? 그게 무슨 말이야? 그렇게는 못한다니. 그럼 지금 그년이랑 헤어지기 싫다 이거야? 싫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못 헤어진다는 말이야. 사실 그 여자 임신했어. 그래서 집 얻어준 거고. 앞으로 내가 책임지기로 했어. 알고 보니 남편놈이랑 그 여자 사이에 벌써 애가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임신한 상간녀 때문에 저 몰래 살림집을 얻었었고 시모는 새며느리와 뱃속에 손주 챙기겠다고 그 집을 들락거렸던 거죠. 어쩜 나 몰래 셋이서 똘똘 뭉쳐 그런 짓을 할 수 있었던 건지 저는 기가 막혀 할 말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 참 궁금한 게 있더라고요. 그동안 남편의 일거수일투족은 제가 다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나랑 같은 회사 다니면서 제 눈 안에 있던 남편이 대체 어디에서 어떻게 상간녀를 만나 바람을 피고 다녔는지 궁금했어요. 그런데 거기서 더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알고 보니 남편의 상간녀를 시어머니가 직접 소개를 하셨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얼마나 황당하고 어이가 없던지 저는 시모가 대체 왜 그랬나 싶었어요. 그런데 시모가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더라고요.
남편 말로는 그 상간녀가 서울대 나온 박사 출신이라는데 평소 학벌 콤플렉스로 저를 구박하던 시모가 그걸 알고 그 여자가 너무나 마음에 들어서 새며느리로 점 찍어놓고 자기 아들과 열심히 엮어줬던 거였습니다. 자기 엄마 치마폭에 쌓인 남편놈은 그걸 또 좋다고 만나서 애까지 만들어 놓았고요. 그렇게 저는 믿었던 가족에게 제대로 발등이 찍혀버렸죠. 사실을 알게 된 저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렇게 당장 이혼을 해야 하는지 아니면 그 상간녀 먼저 족쳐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하나 방법을 찾던 중에 제가 갑자기 집을 비우는 일이 생기게 되었어요. 할머니가 갑자기 몸이 편찮으셔서 병원에 입원을 하셔야 했거든요. 가족이라고는 저밖에 없으니 할머니 간병을 하는 것도 제 몫이었죠. 그래서 저는 남편과 결단을 낼 겨를도 없이 아프신 할머니를 간병하기 위해 며칠간 집을 비워야 했어요. 당장이라도 남편을 족치고 싶은 마음이기는 했지만 바람난 남편과 이혼 문제보다는 제 유일한 가족인 할머니가 더 중요하니까요. 나 할머니 때문에 당분간 병원에 있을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혼을 하던 상간녀 소송을 하던 그 문제는 나중에 다시 얘기해. 어차피 지금 이런 기분으로 당신이랑 말 섞어봤자 우리 둘 다 좋을 것 없을 것 같으니까. 그래 뭐 당신 좋을 대로 해. 내가 죄인이지 무슨 말을 하겠어. 근데 시간 끌수록 당신한테만 손해라는 거 알고 있지? 나한테 손해? 내가 무슨 손해인데? 너 같은 놈이랑 결혼 생활 하루라도 더 유지해야 하는 거? 당신이 지금 내 걱정해줄 상황이야? 으이그, 씨, 그놈의 성질머리는. 나는 너 걱정해서 해주는 말이야. 솔직히 지금 상황에 우리 이혼은 확정 아니야? 네가 이혼 못 해주겠다고 해도 나는 결국 내 자식이랑 애엄마를 챙겨야 해. 근데 네가 나랑 이혼 안 해주려고 할머니 핑계까지 대면서 시간 끄는 게 안쓰럽다는 거지. 그래 봐야 우리는 결국 이혼하게 될 텐데 그렇게 미련 두느니 차라리 하루라도 빨리 갈라서는 게 낫지 않겠어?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그럼 내가 당신이랑 이혼하기 싫어서 우리 할머니 핑계대고 도망친다 이런 말이야 뭐야? 아니 뭐 핑계가 아니라면 아닌 거겠지만 어쨌든 괜히 이런저런 이유 붙여서 이혼 미룰 생각하지 말라는 소리야. 이왕 상황이 이렇게 된 거 우리 그냥 쿨하게 헤어지는 게 낫지 않겠어? 그래야 나도 당신한테 뭐 하나라도 양보해주지. 안 그래?
나는 당신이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지 도대체 모르겠다. 당신이 나한테 양보를 해주니 배려를 해주니 이런 소리 하고 있는데 지금 뭔가 대화 내용이 바뀌었다는 생각 들지 않아? 바람핀 건 내가 아니라 당신이야. 그년 뱃속에 애가 들어섰던 뭐던 우리는 아직 부부관계이고 니들은 그냥 불륜이야. 애 엄마? 이 자식? 그거 내가 마음 먹고 작정만 하면 못하게 할 수도 있어. 그건 또 무슨 말이야? 뭘 못하게 한다는 거야? 네 애랑 그 애 엄마한테서 아버지 남편 뺏을 수 있다고 내가. 네가 네 새끼 애비로서 나서지 못하게 할 수 있다고. 내가 이혼 안 해주면 그만인데. 내가 100번 1000번 양보해서 당신이랑 이혼하겠다고 서류에 도장 찍어주지 않는 이상 당신은 나랑 이혼을 못한다는 소리야. 그게 무슨 말이야? 이혼하면 하는 거지. 왜 이혼을 못해? 당신 어머니가 나더러 맨날 고졸이라고 무시하는 것 듣더니 당신도 내가 등신 같아? 나도 그 사이에 좀 알아봤거든. 당신 유책사유, 유책배우자 이런 건 알아? 당신이 바람이 났으니 우리 이혼의 책임은 당신한테 있고 유책배우자인 당신은 나한테 이혼하자는 말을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우리 관계의 끝은 전적으로 내 손에 달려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당신은 추잡한 짓거리하고 더러운 인간인 주제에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할 자격 없다는 소리야. 남편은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반성도 안 하는 건지 주제도 모르고 제게 당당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지만 저도 계속 당해주고만 있지 않을 생각이었어요. 남편의 외도를 알게 되고부터 저도 나름대로 찾아보고 알아본 것들이 있었거든요. 남편은 시모가 늘 저를 무시하는 것만 봤으니 제가 이런 상황에서도 군말 없이 이혼해 줄 거라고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더 이상 억울해서라도 남편이 원하는 대로 순순히 해줄 생각은 없었습니다. 내가 이혼을 안 해줘서 그 년놈이 괴로울 수 있다면 저는 평생 서류뿐인 부부관계라도 유지할 생각이 있었거든요. 남편과 시모는 저를 만만하게 보고 저 몰래 뒤에서 그런 짓을 했겠지만 이제는 저도 당하기만 하는 그런 답답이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애초에 그 인간들이 갈 때까지 간 이상 저도 더 이상 물러설 곳은 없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저는 집을 비우기 전에 남편에게 똑똑히 제 마음을 전했고 아무리 개차반에 아나무인인 인간이라도 그 정도 말하면 말귀를 알아듣고 정신을 차릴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그런 저의 생각을 비웃기라도 하듯 며칠 뒤 다시 집을 찾은 저는 정말 기막힌 광경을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할머니 간병을 하느라 병원에 지내던 중 제가 잠시 옷가지들을 챙기러 집을 들리게 되었는데 남편한테 미리 연락을 안 하고 들이닥쳤더니 제 집에 객 식구가 있는 겁니다. 시모와 남편이 거실에서 TV를 보고 있더라고요. 집에 들어가자마자 꼴보기 싫은 두 사람을 보니 기분이 안 좋은데, 그런데 남편이 저를 보자마자 왜 연락도 없이 왔느냐며 놀라며 당황해하는 겁니다. 내가 내 집에 오는 걸 자기들 허락이라도 받아야 한다는 건지 말이죠. 당신 연락도 없이 웬일이야? 웬일은 무슨 웬일이야. 내가 내 집 오는 게 이상해? 그러는 당신은 나 집에 없는 동안 잘 지냈나 봐? 그래도 우리 아직 호적상 부부인데 연락 한 번 없더니? 너는 온다 간다 말도 없이 다니니? 하여간에 배운 게 없는 애들은 예절도 없는 건지. 너도 참 끝까지 못 배운 티를 내는구나. 어머니야말로 저한테 말씀도 없이 왜 여기 계세요? 저야말로 어머니가 여기 계신다는 말씀은 못 들었는데요. 제가 누구 허락 받고 집에 와야 하나요? 그리고 남편이랑 사이도 안 좋은데 제가 온다 간다 연락할 이유가 뭐예요? 그러는 남편은 제가 병원에 있건 말건 신경도 안 쓰던데 말이에요. 너 지금 내 앞에서 말 대답하는 거냐? 어디 이제 막 나가자 이거야? 어머니, 저도 지금 많이 참고 있는 거예요. 바람난 남편, 그 바람 주도한 시어머니 앞에서 최대한 예의 차리는 거라고요. 저희 할머니가 저를 참 예의 바르고 착하게 잘 키우셔서요. 그거 아니었으면 저 진짜 진작에 무슨 짓 했을지 몰라요. 뭐라고? 이게 이제는 나를 협박이라도 하겠다는 거야? 됐고요. 저도 어머니랑 길게 얘기하고 싶은 마음 없네요. 이혼을 하던 말던 부부 사이의 일이니 저희끼리 알아서 할 거니까 어머니는 더 끼어들지 마세요. 여차하면 이혼 소송 때 어머니한테 책임 있다고 민사소송 걸 거니까요. 영준아, 너 지금 제가 뭘 하는지 들었니? 못된 것 좀 봐라. 진짜 좀 못 배운 것이 못하는 소리가 없어. 네가 지금 뭘 믿고 감히 내 앞에서 짓거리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너 하나도 안 무섭다. 네가 이혼 못 해주겠다고 우리 아들을 협박했던 모양인데 너야말로 어디까지 버틸 수 있으려나 한번 보자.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시모가 괜한 억지 허세를 부리는 거라 생각했습니다. 상간녀가 임신을 했다 한들 제가 이혼 안 해주면 그만인데 그쪽에서 무슨 수를 쓰겠다는 건가 싶었죠. 그런데 제가 시모와 한창 실랑이를 하던 그때 저희 부부가 쓰던 제 안방에서 임신했다는 그 상간녀가 당당히 걸어 나오는 겁니다.
순간 저는 제가 열이 받아서 헛것을 보는 줄 알고 제 눈을 몇 번이나 떴다 감았어요. 그러지 않고서야 설마 그 여자가 내 집, 그것도 안방에서 나올 거라는 생각은 할 수 없었거든요. 하지만 결국 제가 보고 있는 게 사실이었는지 기세등등한 시모의 목소리가 제 귓전을 울렸습니다. 그래, 네가 어디 얼마나 버틸 수 있나 한번 해봐라. 네가 이혼 못하겠다고 하면 우리도 다 생각이 있거든. 둘이 인사해라. 앞으로 한 집에서 같이 살게 될 텐데 서로 통성명 정도는 해야지. 안 그러니? 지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통성명이라뇨. 한 집에서 같이 산다뇨. 저 여자랑 같이 산다는 말이에요? 아니, 당신이 말해봐. 지금 이 상황 뭐야? 당신 나 없는 사이에 상간녀를 내 집에 들였어? 따로 살림 차린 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내 안방까지 꿰찬 거야? 저 여자가 왜 우리 안방에서 나와? 은희야, 아직 그게 있잖아. 아니, 내가 미리 설명하려고 그랬는데. 예, 다그칠 거 없다. 결국 네가 자초한 일 아니냐. 그러게 이 꼴 보기 싫었으면 진작 이혼을 하든가 했어야지. 네가 죽어도 이혼 안 해주겠다고 하니 우리로서 펼 수 있겠니? 그렇다고 우리 집 귀한 핏줄을 밖에서 자라게 할 수도 없고. 에휴, 그래서 내가 들어와서 살으라고 했다. 안방은 큰애 내주고 둘째 너는 작은 방 치워서 쓰던가 그래라. 그렇다고 임산부를 좁은 방에서 지내게 할 수는 없잖니. 심지어 뱃속에 우리 귀한 창손이 들어있는데 말이야. 지금 뭐라고 하는 거예요? 누가 큰애고 누가 둘째예요? 어머니 지금 저더러 저 상간녀랑 형님 동생하며 지내라는 거예요? 네가 못 배우기는 했어도 영 말귀는 못 알아듣지는 않는구나. 그래, 얘들들이 형님 동생하며 지내라는 말이야. 옛날에는 다 그러고들 살았다. 같은 남편 뒀으면 큰 며느리 둘째 며느리 그러고 사는 거지 뭐. 이왕 이렇게 됐으니 너도 받아들여야지 별 수 있니? 싫으면 이혼 도장 찍던가. 아무튼 큰애는 홀몸이 아니니까 네가 신경 좀 써줘라. 알겠니? 누가 큰애라는 거예요? 설마 전현이 큰 며느리고 제가 둘째 며느리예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앞으로 잘 부탁해요, 동생. 그럼 설마 내가 너를 큰 며느리 취급해줄 줄 알았냐? 자식 낳아주는 며느리가 큰 며느리지. 그리고 얘는 서울대 박사 출신인데 너는 고졸이잖니? 너보다 한참 더 배운 애가 너더러 형님 소리 해야겠니? 어디로 보나 얘가 너보다 훨씬 나으니까 모자란 많은 네가 형님으로 잘 모셔야지. 안 그래?
아, 지금 그 말 진심으로 하는 말씀이세요? 저더러 바람난 남편 참아주는 걸로 모자라서 상간녀를 형님으로 모시라고? 아, 내가 지금 꿈을 꾸나? 아니면 어머니가 노망이 드셨나? 아, 살다 살다 나 참, 별 희한한 말을 다 들어보네. <laughs> 시모가 저더러 상간녀를 형님으로 모시고 뱃속에 애도 잘 챙겨주라 그러는데 처음에는 기가 막히더니 그 다음에는 그냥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허허실실하며 웃자 남편은 제가 충격을 먹은 줄 알고 시모는 제가 실성을 한 줄 아는 겁니다. 하지만 사실 제가 그렇게 웃은 것은 기쁨의 웃음이었어요. 어차피 쫑을 내려고 했던 남편과의 관계였지만 자기들이 알아서 저를 쫓아내려 안달을 하고 자기들 무덤을 파주니 저는 그저 웃기더라고요. 자기들 딴에는 제 뒤통수를 쳤다고 생각했을 텐데 오히려 뒤통수를 맞은 걸 알면 무슨 기분일까요? 너 실성했니? 뭘 그렇게 웃고 있어? 하여간 내 말 알아들었으면 그만 웃고 가서 네 큰형님한테 마실 거나 좀 내와라. 아니 어떻게 집구석에 변변히 먹을 것도 없어.